네, 그러면 사고 현장에 나가 있는 YTN 중계차 연결합니다. 조태현 기자.
네, 헬기 사고 현장입니다.
네, 사고 내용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사고는 오늘 오전 8시 54분에 일어났습니다. LG 로고가 붙어있는 민간 헬기가 아파트 옆쪽을 충돌한 뒤 밑에 화단으로 떨어져 추락한 겁니다. 헬기는 아파트 102동 24층에서 26층에 충돌한 뒤 아래 화단으로 추락했습니다. 제 뒤쪽으로 보이는 것처럼 헬기는 꼬리 날개 부분을 제외하곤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망가졌는데요. 지금은 대형 크레인 등이 동원돼서 이걸 인양하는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고로 조종사 58살 박인규 씨와 부조종사 37살 고종진 씨 등 2명이 사망했습니다. 또 아파트 21층에서 28층까지 창문이 깨지고 외벽이 상당 부분 파손됐습니다. 사고층에는 주민 32명이 있었는데 사고 직후에 대피해 인명피해가 없었습니다. 강남구청은 강남구에 있는 호텔 두 곳에 임시 거처를 확보했습니다. 사고 헬기 기종은 8인승 시콜스키였는데 LG전자 소속 민간 헬기로 확인됐습니다. 이날 8시 46분 김포공항에서 출발해서 잠실에서 LG 임원을 태우고 전주로 가기 위해 잠실 선착장으로 이동하는 중이었습니다. 2007년에 구입한 헬기로 오래된 헬기는 아닌 것으로 확인됐는데 LG전자가 보유한 두 대 중에 한 대에서 사고가 난 겁니다. LG전자는 김포에서 이륙할 때 정상적으로 허가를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사고 헬기가 김포공항에서 이륙할 당시 이륙을 위한 시정 조건은 정상이었습니다. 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고 지점에서 5km가량 떨어진 성남 기지에서 측정한 가시거리는 800m, 종로구 송월동 기상관측소에서 같은 시간 측정한 가시거리는 1.1km였습니다. 기상청은 가시거리가 1km 미만으로 떨어질 경우 안개, 1km 이상이면 옅은 안개가 낀 박무가 낀 것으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사고가 발생한 지역은 평소 안개가 짙게 낄 경우에 아파트 고층부를 덮는 날이 자주 있었다고 하는데요. 다른 곳보다 심한 안개가 끼어 있었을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소방방재청은 오전에 짙은 안개로 헬기가 시야를 잃고 아파트에 부딪힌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장에는 경찰과 소방당국 300여 명이 투입돼 접근을 막고 있습니다. 사망자 시신 수습은 오전에 마무리됐고 오후 12시 반쯤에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현장을 찾아 보고를 받았습니다. 오후 1시쯤부터는 헬기를 채우기 위해서 장비가 동원돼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본격적인 정리 작업은 오후 3시쯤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사고수습본부를 서울공항청에 설치했습니다. 또 사고조사관 5명을 현장에 급파해 피해 상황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고 현장에서 YTN 조태현입니다.